가정예배 강의를 다니면서 성도님들이 가장 많이 던져주신 질문입니다. 자녀가 있는 부모라면 누구나 던졌던, 경험하고 있는, 겪게 될 고민입니다. 바로 전에 어린 자녀들에 관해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기서도 꽤 공유되기 때문에 앞서 나눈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어린 자녀들은 아직 철이 없고 의식이 없어서 예배를 싫어할 수 있고, 단지 아이들 수준에 관심이 없어서 예배에 관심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춘기 이상의 자녀들도 비슷합니다. 문제는 여기에 더해 사춘기 자녀들이 겪는 더 큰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부모의 신앙 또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생기는 어려움입니다. 신앙을 떠나서 사춘기 자녀들이 사춘기를 겪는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부모의 언행 불일치, 부모의 빗나간 사랑과 관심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을 하나의 인격체로 보기보다는 우리가 이루지 못했던 꿈을 이뤄줄 대상으로 보는 일, 우리는 하지 않으면서 자녀들에게만 하게 하는 행동들, 아이들에게 말하는 것과 반대의 삶을 사는 것 때문에 자녀들이 겪는 가치관의 혼란이 크다고 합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신들의 말에 책임을 지고 살게 될 때, 자녀들의 꿈과 재능을 존중해 줄 때, 자녀들과 함께 공부하고 고민할 때, 자녀들은 건강한 사춘기를 보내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참으로 진실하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에 충실한 삶을 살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우리 자녀들에게 최소한 인정을 받을 정도로 합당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정직하게 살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라고 말하면서, 가지려고 하지 말고 나누고 베풀면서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부동산 투기를 한다면 자녀들은 신앙을 거짓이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최소한 하나님은 부인하지 않을지 몰라도 교회는 싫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이 명령하고 독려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본이 되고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 참으로 진실되다는 것을 자녀들이 알고 자녀들도 감사하고 싶을 때, 박해를 받을 때, 죄로 말미암아 비참함 가운데 빠질 때, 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배운 대로 충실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우리 자녀들도 자기를 부인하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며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고 경건하게 사는 자가 받는 박해를 감사히 받아들이고 주와 함께 영광을 받은 자로, 주와 함께 고난도 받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이야기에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수시로 자녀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나눕시다. 아빠 엄마는 너희랑 예배하는 게 가장 좋아. 너와 기도하고 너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네가 부르는 찬양 소리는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럽고 달콤한지. 함께 찬양하는 것은 아빠 엄마가 생각할 때 가장 즐겁고 멋진 일이야. 우리 자녀들이 가정예배를 통해 아빠 엄마의 진실된 신앙을 통해 그런 아빠 엄마들의 모임인 교회의 충실한 신앙을 통해 거룩하고 경건하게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시다. 우리 자녀들이 먼저 성경 공부하고 싶다고 말하는 모습, 자기 골방에 들어가 은밀히 기도하는 모습, 삶의 문제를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며 엄마 아빠와 함께 나누는 모습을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 신앙을 가정에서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이 거룩한 부담을 기쁘게 받는 모든 부모와 자녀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